뭐야? 무슨 일이죠? 갑자기 꺼졌어요. 아, 1시간 지나면 꺼지는 건가요? 1시간 넘게 처음 해봐가지고. 아, 1시간 이상 안 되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1시간 지나서 꺼진 것 같아요. 저는 안 껐는데. 아, 1시간 지나서 그렇구나. 처음 알았네요. 아, 이컨 형이다. 아, 아니다. 태하 형이다. 형님! 살 빠졌냐고. 아니요, 저 형, 저 살찌고 있어요, 형님. 아, 형님, 보고 싶습니다, 진짜. 우리 언제 마지막으로 봤지? 하, 태하 형님 정말 sweet하신 형님입니다. 맨날 뒤에서 챙겨주고 sweet하고 따뜻한 우리 태하 형님. 항상 감사합니다. 형님, 금방 만나요. 밥 많이 드세요. 저 밥 진짜 열심히 먹는데요, 지금. 후크는 꼭 보러 갈게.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연락주세요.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 제가 일단은 오늘 12시에 종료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1시간 이상 한 적이 없는데 오늘만큼은 1시간 넘게 하고 싶어가지고 12시에 끝내려고 생각합니다.
새나라의 어른이 어른. 육군 이야기해주세요. 아, 제가 저기 강원도 철원에서 육군 조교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에는 조교할 생각은 없었고 그냥 일반 병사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연극영화과 나와서 목소리가 엄청 크고 이러니까 거기서 저를 조교로 선발을 한 거죠. 조교할 생각 없냐. 그래서 근데 저는 조교라고? 와, 진짜 멋있겠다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리고 되게 휴가를 많이 준다고 들어가지고 조교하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하겠습니다 했죠. 근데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어쨌든 이 훈련병들을 교육하려면 이 좋게 좋게만 상냥하게만 말할 수는 없으니까 사실 말썽 부리는 친구들이 있으면 가끔은 이제 화도 낼 줄 알아야 되고 소리도 질러야 되고 이래야 되니까. 근데 제가 성격이 사실 화를 잘 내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아, 물론 화난 적 있죠. 싸운 적도 있고. 근데 이렇게 막 누구를 이렇게 막 혼내고 이럴 만큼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선임들한테 많이 혼났어요. 왜 이렇게 화를 못 내고 소리도 못 지르고. 근데 또 제가 그때 또 연영과 대학교를 휴학하고 와서 소리를 너무 많이 지르면 이제 이 목이 영향이 많이 갈까봐 소리 못 질렀어요. 그래서 많이 혼났죠, 선임분들한테. 근데 이제 그것도 잠깐이었고 이제 적응했죠. 제가 또 금방 적응하는 성격이라 금방 적응해서 조교 역할 잘 해냈고, 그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군대에서 노래를 안 부르셨나요? 노래를 불렀죠. 원래 못 부르는데 쉬는 시간마다 막 계속 막 그 교회가 있어요. 그 군대에 교회가 있거든요. 그거를 허락받아서 노래도 안 부르면 실력이 죽을까봐 맨날 그 교회를 빌렸어요. 막 저희 교회에서 노래 한 곡만 부르면 안 되겠나요? 이렇게 막 허락받아서 교회에 가서 맨날 노래 부르고 했죠. 예. 오랜만에 군대 얘기하니까 옛날에 그랬습니다. 옛날 생각 많이 나네요. 철원이면 많이 추우셨겠어요. 아, 진짜 추웠죠. 엄청 추웠어요. 축구는 잘하셨나요, 군대에서? 아, 제가 또 축구 엄청난 광팬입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축구, 예, 축구 정말 열심히 했죠. 막 축구를 정말 잘한다라고는 못하겠는데, 못하지는 않습니다. 예. 제일 좋아하는 축구팀이요? 저기, 그, 손흥민 선수 있는 토트넘 좋아합니다. 토트넘. 토트넘 팬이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되게 좋아해요. 축구 잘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축구를 정말 좋아하긴 하죠.
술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술을 막 엄청 좋아한다기보단 가끔씩 먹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가끔, 네, 가끔씩 술 먹으면 좋은 것 같은데. 싫어하진 않아요, 술을. 가끔 먹는 것 같아요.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주량은, 어, 못 먹지도 않고 엄청 잘 먹지도 않아요. 한 중간? 딱 중간? 딱 그, 음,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이게 누구야? <laughs> 누나. 데뷔 2주년 축하드려요. 아, 누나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중간이 얼만큼이? 중, 어, 뭘 기준으로 말씀드려야 되는 건 잘 모르겠어가지고. 손이 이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소주요? 소주 한 병 반, 한 병 반에서 두 병 사이 정도 먹는 것 같아요. 한 병 반, 두 병. 두 병? 두 병 정도. 네. 그게 딱 중간 아닌가요? 좋아하는 주종 기준이면 딱히 주종이 없어가지고요. 네. 소주 두 병이면 술 잘 받으시나 보네요. 어, 네, 뭐 딱히 잘 받고 못 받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보통? 보통?
많이 드시는데요? 아, 그만큼 먹는 건 아니고요. 그냥 먹으면 그렇게 먹을 수 있다. 근데 그런 느낌. <laughs> 아니요, 그만큼 먹는 건 아니고요. 못 먹진 않아요. 네. 까라마조프 형제들이신데 보드카도 잘 드시나요? 아, 저는 보드카는 못 먹겠던데. 너무 너무 막, 네. 너무 세가지고. 술이 엄청 보드카 되게 세잖아요. 그래가지고. 술 버릇 있으신가요? 술 버릇이요? 아니요. 어, 저는 이렇게 자요. 자고, 그리고 저는 귀가 본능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택시 잡아서 이렇게 집에 이렇게 가요. 집에 가고. 음. 저는 술 버릇은 크게 없습니다. 위스키 잘 드시나요? 위스키는 막 크게 접해본 적은 많이 없어요. 차라리 와인을 많이 먹어봤고, 위스키는 아직 많이 안 먹어봤어요. 네. 네, 귀가 본능이 심해가지고. 레드, 화이트, 로제 중에 뭐, 저는 셋 중에는 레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립밤을 되게 자주 쓰시네요. 이거는 중1 때부터 그랬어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되게 오래된 저의 버릇? 되게 버릇인 것 같아요, 버릇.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음. 단술 별로 안 좋아하세요?
글쎄요, 그냥 술이 맛있어서 먹는다기보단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아서 이렇게 먹지, 막 어떤 술이 맛있고 어떤 술이 맛없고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예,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잭 다니엘 애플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저 안 먹어봤어요. 잭 다니엘? 분위기를 마신, 맞아요. 저는 분위기를 마시지, 이 술이 막 이렇게 막, 맛있다, 이런 스타일은 아직 아닌 것 같아요. 뭐 나중에 바뀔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분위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오, 맞아요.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와, 벌써 12시네. 어떡해. 저는 1분 뒤에 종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배터리도 지금 6%여가지고 어차피 네, 일부러 충전 오늘 다 해놨는데 소모가 되게 크네요. 키가 몇이세요? 키 179요. 179입니다. 9. 179. 라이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라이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2주년이라고 축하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고, 키가 늘었네요. 아니 그대로인데요? 179요. 네. 또 항상 응원해주시고 이래서 너무 항상 힘이 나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라이브 봐서 즐거웠어요. 아휴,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좋은 밤 보내세요. 후크에서 배워요. 좋아요. 후크에서 만납시다. 네버랜드에서 만나요. 네버랜드. 도빈이 형 춤 따라야겠다. 도빈이. 이거 아세요? 도빈이 형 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